정도는 있는 게 건강한데 20을 넘어서서 어떤 사람은 1초에 <laughs> 이러면 뭐 이제 거의 끝나는 거죠, 이제. 그러면 이제 천식 환자, 기관지 환자, 예, 요런 사람들, 예? 폐렴 환자, 이런 사람들은 오래 못 사는 거죠. 약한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흡을 편안하게 느슨하게, 그게 이제 성령의 열매와도 연관이 있어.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요런 것들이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죠. 그럼 호흡이 길게 넓게 쫙 깊고도 넓도다 깊고 넓은 샘물 흐르네 짠짜라짠짠짠짠짠 예, 이렇게.